녀석들의 바람의 날개 모양을 보.
그치만 왜 여기에
확실히 이런 잡병들론 우릴 막을 수 없을 텐데. 게다가 문물을 찾지도 못했으니 아직도 문물은 괴조한테 있단 말이지. 뭐 됐어. 일단 원소의 흔적을 따라 계속 전진하자, 여행자.
이런 곳까지 오다니.
문물에 남긴 원소력이 거의 소진된 것 같아. 그렇군. 괴조 일당은 원소 흔적을 없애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부하들에게 시간을 끌게 한 거였어. 원소의 흔적이 자연히 사라지길 바란 거지. 뜻대로 되게 둘 순 없지. 빨리 쫓아가자.